저기를 저렇게 한 바퀴로 시작할게요. 너무 무리하게 뺑뺑 돌라니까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
내가 좋아하는 걸 더 좋아했었죠. 괜한 투정 부려도
음.
줬는지 이제야.
자, 이런 식으로 돌아도 조금 힘든, 그래도 힘은 드네요. 안 힘든 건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돌아도 힘이 든 건 마찬가지네요. <laughs> 아, 장난 아닙니다. 또 이쪽 사이로 들어가겠습니다. 두, 두 바퀴. 아이, 내가 지금 지나가는 게 두 바퀴 돌았습니다.
이렇게 또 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옮깁니다. <laughs> 딱 두 바퀴. 어, 가방이 무거워서 공원을 뺑 못 돌겠어요. 다리를 건너려니까 어지럽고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낫겠습니다. 조금 여기도 꽤 넓은 거리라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되겠습니다. 가방을 이쪽에다 놔두고 한쪽으로 놔두면서 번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무거워서 몇 개, 몇 바퀴 돌라니까 쉽지가 않네요. 아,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내 몸이 또 힘들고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세 바퀴 돌았습니다.